좋아요, 구독.
수요일 아침 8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 서울경제TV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코너 계속해서 잘 하고 있고요. 오늘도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센티멘탈로 카카오, 오랜만이죠. 펀더멘탈로 금호석유, 이렇게 두 종목입니다. 자, 카카오 먼저 들어가 볼까요? 카카오 차트를 먼저 좀 보시면요. 최근에 주가가 힘을 좀 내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뱅크가 주가가 이 빨간 줄인데요. 많이 올라갔고 카카오 녹색입니다. 카카오페이 파란색이죠. 같이 좀 올라갔습니다. 더 많이 올라간 게 뭐죠? 저희가 방송에서 여러 번 최근에 말씀드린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뭐 때문에 올라갈까요? AI에 관련된 기대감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카카오도 우리도 좀 봐달라 이런 얘기를 좀 주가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골라봤습니다. 자, NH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죠. 여기도 제목이 재밌습니다. AI 우리도 한다 이거죠. 우리도 하니까 좀 봐달라. 그래서 칼로 2.0 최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연내 코GPT라는 이런 카카오톡을 과 AI를 접목하는 이런 서비스를 한다. 이거에 대해서 좀 봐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갖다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광고 추천도 더 정교화될 수 있고 이런 광고와 더불어서 연결된 이 commerce, 그러니까 비즈니스죠. 전체적으로 구매 활동을 더 확산할 수 있겠다. 그래서 시너지가 창출될 수 있다. 이걸 좀 기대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에서는 조금 톤이 다릅니다. 톤이 보시면 재정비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7만 원으로 하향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2분기에 영업이익이 31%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할 것 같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5.5% 안 됩니다. 요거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이익률이 낮다 이런 얘기고요. 그 대신 톡비즈 쪽에서 조금 괜찮고 그러나 광고형 매출은 여전히 광고 경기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시원찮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회사는 말이죠. 카카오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AI 관련돼서 좀 찾아봐라. 그 내재 가치를 이 어느 리포트에서 한 4조 정도 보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금방 말씀드린 commerce 이런 가치도 있고요. 최근에 뭐 주가가 올라갔습니다만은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뭐 이런 주가들도 있잖아요. 여기도 이제 내재 가치를 쭉 지분 가치를 더해보면 5조가 좀 넘습니다. 5조 2천 정도 이렇게 이제 보는 리포트들이 있고요. 최근에 뭐 SM 지분 가치도 있죠. SM을 갖다가 이제 지분을 인수했기 때문에 지분 가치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매출이 commerce 쪽에서 약간 올라올 수 있습니다만은 비용도 전반적으로 동반 상승 중에 있다. 그래가지고 인력 구조조정을 조금을 손을 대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나온 그 뉴스 같은 경우 보면 노조하고 약간의 알력이 있고 노이즈가 잡음이 조금 나오는 뉴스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카카오가 좀 내홍을 겪고 있는 이런 상태인데 어쨌든 우리도 AI를 한다. 우리를 좀 봐달라 이런 게 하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아까 우리 오프닝 멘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그 다음 대안 뭐냐라고 했을 때 AI 관련주가 눈에 탁 들어오는 거죠. AI 관련주, 중소형 AI 관련주들은 상당히 주가가 높았습니다. 더불어서 네이버도 그쪽에 숟가락 하나를 얹었고요. 더불어서 이 카카오도 숟가락 하나를 더 얹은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7월 26일 날 바닥을 치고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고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회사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거래량이 급하게 늡니다. 네이버보다는 조금 발동이 늦게 걸렸죠. 그렇지만은 조금 강하게 후발주자로서 주가가 좀 강하게 올랐다. 그래서 제 레이더에 걸렸습니다. 역사적 value band로 보면은 아까 톤이 엇갈리는 톤을 보셨죠? 우리 AI도 한다 이런 톤도 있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증권사들은 2분기 실적 나쁘니까 목표 주가 내리고 앞으로 이익 전망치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역사적 value band 하단에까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쳐져 있고요. 아까 영업이익 마진이 얼마라고 그랬죠? 5.5%라고 했어요. 너무너무 낮죠. 5.5%면 뭐 남는 게 거의 없는 거고, 안 그래도 비용 나가는 부분들이 많다. 상각할 부분도 많다. 또 이런 것 때문에 점차적으로 좀 이런 게 구조화적으로 돼가지고 오래 갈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렇게 value는 떨어졌는데 최근에 주가 올라간 거 보면은 우리도 AI 쪽으로 좀 봐줘 이런 거를 좀 주가가 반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Valuation을 봐야죠. Valuation 보시면 제가 지난번은 네이버 여러 차례 말씀드릴 때 왼쪽에 있는 PER 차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위에 파란 줄이 카카오입니다. 밑에 빨간 줄이 네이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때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은 이렇게 AI나 인터넷 플랫폼 먼저 살려고 할 때 뭘 먼저 살까요? 라고 했을 때 더 싼 걸 먼저 사겠죠. 그래서 카카오보다는 네이버를 먼저 삽니다. 그래서 주가는 네이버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더 많이 가 있죠. 카카오는 후행해서 지금 따라오는 겁니다. PBR로 봤을 때는 거의 뭐 같이 붙어 있습니다. 수익률들이 상당히 낮아요. 저희가 항상 PBR 할 때 뭐를 제가 말씀을 드리죠? ROE라고 자기자본 이익률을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최근에 KB금융지주도 했고 신한지주도 했고 할 때 PBR이 얼마였습니까? 0.3배 수준이었습니다. ROE 얼마였죠? 9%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ROE 대비해가지고 3분의 1 정도의 지금 value밖에 안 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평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회사는 전부 다 지금 1.5배 수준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ROE는 얼마입니까? 상당히 낮습니다. 한 자릿수입니다. 그러니까 뭐죠? 이미 valuation은 높아요. 높은데도 센티멘탈 분위기가 좋아서 주가는 올라가고 있다. AI 관련주에 또 그 순행을 하면서 동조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그런 점을 좀 염두하시면서 분위기 좋을 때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카카오 최근에 분위기 안 좋은 쪽으로 목표 주가는 내려갔죠. 주가는 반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 31% 남은 카카오, 오늘 센티멘탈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 최근에 그 고개를 드는 석유화학주 주식이 좀 눈에 들어옵니다. 자, 차트를 보시죠. 어제 뭐가 좀 올랐죠? 어제 롯데케미칼이 올랐습니다. 롯데케미칼이 이 파란 점선으로 있죠. 상당히 일주일간 약간 올랐습니다. 중국에서 아무래도 경기 부양을 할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조금 올라가는 면이 있고요. 금호석유 녹색으로 돼 있습니다. 녹색으로 돼서 최근에 아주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고요. SK이노베이션은 뭐 기본적으로 정유 쪽입니다만 2차 전지 관련되는 모멘텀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S-오일도 최근에 국제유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어제도 좀 올랐죠. 그래서 국제유가가 반등하는 모습을 온전히 담아내고 있는 퓨어플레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댔습니다. BNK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보시면요. 합성고무가 앞으로 시황이 개선될 거다 이런 얘기예요. 최근에 2, 3년 동안 코로나 이런 이 기간 때문에 드라이빙 시즌, 뭐 이런 거 드라이빙 시즌에 별로 이렇게 수혜를 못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교체를 안 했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타이어 쪽에서 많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체 수요가 많으면 타이어 아무래도 합성고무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뭐 BR이나 SBR이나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전 세계적인 업체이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최근에 주가 보시면 어제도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넥센타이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제 뭐 넥센타이어도 좋고 한국타이어 테크놀로지도 좋고 타이어 쪽이 주가가 좋은 게 뭡니까? 타이어 교체 수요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거 원재료 어디서 갖다 쓰죠? 바로 이 금호석유화학에서 갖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금호석유가 하반기에 그 교체 수요가 좋을 거다. 그리고 참 재밌는 거는요. 다른 석유화학 기업 대비해서 실적이 괜찮은 아주 지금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는 좀 망가졌는데 여긴 좀 덜 망가졌죠. 그래서 그걸 좀 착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SK증권에서 리포트는 2분기 실적이 저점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3분기 가면서 드라이빙 시즌 아무래도 운전을 많이 하니까 교체 수요 아주 활발하게 일어날 거다 이런 건데, 합성고무 스프레드 어떨 거냐? 견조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제품 가격이 일부 떨어졌습니다만은 원재료 가격인 부타디엔 가격도 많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괜찮다, 견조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22년에 증설한 SSBR, 그러니까 S가 <clears throat> 스티렌이고 B가 부타디엔입니다. 그러니까 부타디엔 들어간 합성고무고요. EPDM도 이것도 합성고무입니다. 여기 출하량이 확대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차트 보시면 이제 하루 올랐습니다. 근데 바닥권으로 여러분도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조금 밀릴 수 있습니다. 밀릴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닥권이다 생각하면서 조금 마인드를 바꾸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거죠. 자, 역사적 value band를 봤을 때 많이 밀려 내려와 있죠. 그러니까 하단 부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자, PBR 보시겠습니다. PBR 0.6배입니다. 이렇게 뭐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고 중간 정도 와 있죠. 다른 것들은 뭐 2차 전지 관련된 것들은 좀 올랐고 정제 마진 좋아질 거다, 뭐 원유가 올라갈 거다 해가지고 S-oil, SK이노베이션 먼저 올랐습니다. 후행으로 이쪽 경기순환 석유 화학주 쪽 조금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목표 주가 최근에 슬금슬금 좀 올랐네요. 약간 올랐죠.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 35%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카카오, 펀더멘탈로 금호석유 말씀드렸습니다.